어떤 날은 그렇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숨이 막히도록 괴로운 날이 있어요. 누군가에겐 평범한 하루였겠지만 당신에겐 그날이 무너지는 날이었을지도 모르죠. 괜찮은 척 웃었지만 사실은 누군가가 등을 토닥여 주길 속으로 얼마나 바라고 있었는지. 그런 날들 사이로 부처님은 아주 단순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연못가에 핀 한 송이 연꽃 이야기예요. 그 꽃은 처음부터 예쁘지 않았어요. 진흙 속에 묻혀 햇빛 한번 보지 못한 날들이 이어졌고 비바람에 줄기가 꺾이고 온몸에 상처가 나도록 흔들리던 시간들. 그런데도 그 연꽃은 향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향기는 진흙이 깊을수록 더 짙게 피어올랐어요. 삶이 무너진 자리에서 무언가 다시 피어나려면 애써 괜찮은 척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처님은 당신에게 말합니다. 다 상처투성이어도 괜찮다고. 그대로의 모습으로 지금 여기에서 시작하라고. 당신이 멈춰선 바로 그 자리가 다시 피어날 자리라고. 세상은 자꾸 말하죠. 더 가져야 한다고. 더 높이 올라가야 한다고. 아니면 실패라고. 하지만 부처님은 달랐어요. 한 사람의 마음 안에 한 송이 연꽃이 피어나는 걸 무엇보다 소중히 바라보셨어요. 남보다 뒤처졌다고 느껴질 때 마음 한가운데에 놓인 당신의 속도는 결코 틀린 것이 아니라 그저 당신의 계절일 뿐이에요. 어떤 연꽃은 봄에 피고 어떤 연꽃은 늦여름에야 피어난다고. 그 누구도 서두르지 않아요. 당신은 다만 당신 안의 진흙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위에서 피어날 준비만 하면 됩니다. 세상 누구도 당신만큼 당신을 아프게 하지 못해요. 그리고 세상 누구도 당신만큼 당신을 다시 일으킬 수도 없어요. 부처님은 당신이 피어나기를, 당신이 다시 웃기를 그 조용한 연못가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한 사람의 인생에는 말로 다 못할 슬픔이 숨어 있습니다.
웃으며 살아가지만 그 웃음 뒤엔 참아낸 시간이 있죠. 그 누구도 모르는 당신만의 깊은 밤, 그 밤을 몇 번이나 견뎌냈는지 부처님은 조용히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다만 너무 오래 혼자였을 뿐입니다. 때때로 삶은 우리를 아주 낯선 강가에 데려다 놓습니다. 익숙했던 것들이 떠나고 의지하던 것들이 하나둘 사라지면 마치 텅 빈 항아리처럼 우리 마음도 쿵 하고 가라앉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등불 없는 밤길에 비유하셨어요. 어둡고 조용한 그 길을 혼자 걷고 있는 것 같아도 사실은 작은 불빛 하나 당신 손안에 이미 쥐어주셨다고요. 그 불빛은 누구나 지닌 마음의 자비입니다. 아주 작고 흔들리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 불꽃. 눈물이 마른 자리에 사람은 다시 사랑을 시작하고 상처가 지나간 자리에 조용히 연민이 피어납니다. 그 연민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빛을 달라지게 하죠. 내가 아팠기에 타인의 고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가장 깊이 아픈 자에게 가장 따뜻한 향기가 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삶이 불공평하다고 느껴질 때 누군가는 그 시련을 단지 버텨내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시련으로 인해 더 넓은 마음을 얻기도 합니다. 그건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길이에요. 당신만이 걸을 수 있는, 당신만이 완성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흘린 눈물이 다 허무한 것이 아니에요. 그 눈물이 있었기에 이해하고 껴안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된 거예요. 부처님은 속삭이십니다. 당신은 이미 무언가를 피워내는 중이라고. 그리고 그 피어남은 그 누구의 인정보다 먼저 스스로를 향한 연민에서 시작된다고. 그 마음을 꺼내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다시 사랑받고 다시 살아갈 자격이 있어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하지만 어떤 아픔은 시간이 지나도 선명합니다. 눈 감으면 더 또렷해지는 기억, 문득 스치는 풍경 하나에도 가슴이 저려오는 그 마음. 당신은 지금도 품고 있지요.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바람에 흔들리는 등불 같다고 하셨어요. 꺼질 듯 꺼지지 않는 가냘프지만 살아있는 불빛. 그 불빛이야말로 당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강해지라고 말하지만 부처님은 말하지 않으셨어요. 억지로 잊지 말라고, 애써 씩씩할 필요 없다고, 그저 그 마음 그대로 자비롭게 바라보라고, 상처난 마음을 밀어내지 말고 조용히 앉아 함께 있어주라고. 당신은 그 마음을 계속 지니고 있어도 괜찮아요. 완전히 괜찮아지지 않아도 삶은 계속 흐르고 그 흐름 속에 또 다른 꽃이 피기도 하니까요. 마음의 상처는 아물었다고 말하는 순간보다 여전히 아픈 걸 안아주는 순간 비로소 빛을 냅니다. 부처님은 그런 마음에 아주 조용한 봄이 찾아온다고 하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한 송이 꽃이 피기 전 땅속에서 얼마나 오래 차가운 흙을 이겨냈는지 아무도 보지 않았던 그 기다림을 알고 계시니까요. 당신이 아직도 아픈 건 당신이 여전히 사랑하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은 부끄러운 게 아니고 오히려 가장 인간다운 빛입니다. 세상이 바쁘게 지나가도 당신만은 당신 마음에 귀 기울여 주세요. 누군가의 이해를 바라기보다 먼저 당신이 당신을 조용히 이해해 주는 것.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그 길 위에 있어요. 조금 느릴 뿐 결코 멈춘 게 아닙니다. 언젠가 당신도 알게 될 거예요. 그토록 아팠던 마음에도 봄은 꼭 찾아온다는 걸. 어떤 날은 모든 걸 잘하고 있는데도 왠지 모르게 무너집니다. 이유를 알 수 없어 더 답답한 날. 당신도 그런 날을 겪은 적 있지요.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담장 없는 집이라 비유하셨습니다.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어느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는 집. 사람들은 흔히 생각합니다. 무너지지 않아야 좋은 거라고. 항상 웃고 긍정적이어야 삶이 잘 굴러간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말합니다.
때로는 무너짐 속에서 비로소 진짜 나를 보게 된다고. 무너졌기에 지탱하던 것이 진짜였는지 아니었는지 비로소 분명해진다고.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허무함은 삶이 잘못된 게 아니라 삶이 정직해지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겉은 멀쩡한데 속은 무너지고 있었다면 이제야 비로소 그 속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거죠. 부처님은 허물어짐을 두려워 말라고 하셨습니다. 깨져야 새로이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마치 겨울이 지나야 언 땅이 풀리고 그제야 씨앗이 숨 쉴 수 있듯이 당신이 무너진 지금이야말로 삶이 다시 자라날 순간입니다. 눈물로 젖은 마음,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눈물은 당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 당신이 여전히 누군가를, 무언가를 진심으로 아끼고 있다는 징표. 무너짐 속에서도 놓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건 곧 당신의 진심입니다. 세상은 흔히 포기하지 말라고 말하지만 부처님은 조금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진짜 중요한 걸 남기기 위해 가짜들을 과감히 내려놓으라고. 당신의 손에서 떨어지는 것들이 있다면 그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비워지는 것입니다. 비워져야만 빛이 스며들고 온기가 들어올 수 있어요. 당신의 마음 안에는 이미 그렇게 작은 연등 하나 켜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등불은 꺼지지 않고 당신 안에서 천천히 타오르고 있어요. 삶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소중한 건 늘 먼저 사라지는 걸까? 마음에 품고 있던 사람, 나를 지탱해주던 말, 익숙했던 자리, 하나둘 떠나가는 것을 보며 우리의 마음은 점점 조용해지고 그 조용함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조금씩 무너집니다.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바람 속 향기라 하셨어요. 모양은 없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기억은 사라지지 않는 것, 사라지는 것들만 바라보면 삶은 덧없게 느껴지고 모든 게 의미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머무는 향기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떠난 이의 따뜻한 말, 오래 전 받은 미소, 마음 끝에 아직 남은 온기. 그 모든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당신 곁에 머물러 있어요. 사라졌다고 느껴지는 순간에도 사실은 당신 안에 더 깊이 스며든 것입니다. 누군가의 부재는 그가 남긴 사랑의 무게만큼 당신 안에서 자랍니다. 슬픔을 억지로 밀어내지 말고 그 슬픔이 말해주는 걸 조용히 들어보세요. 그리움은 약함이 아니라 그만큼 사랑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 사랑이 바로 당신의 마음을 빛나게 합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잊으려고 애쓰지 말라고. 그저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이 곧 기억을 품는 방식이라고. 누군가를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부처님은 연등 하나씩 건네주십니다. 그 연등은 슬픔이 아닌 감사의 빛으로 타오르도록 당신은 잃은 것이 아니라 가슴 안에 한 사람의 향기를 영원히 품은 것입니다. 그 향기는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당신을 더 다정한 사람으로 변하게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그 향기가 당신 안에서 조용히 머물고 있어요. 세상은 빠르게 움직입니다. 남들보다 앞서야 한다고, 뒤처지면 안 된다고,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조급해지는 당신이 있지요. 그 조급함은 마치 마른 땅 위를 달리는 수레바퀴처럼 소리만 요란하고 정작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이 가장 멀리 간다고. 마음이 고요하다는 건 아무 생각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치열하게 자신을 들여다본 사람만이 그 고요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얼마나 자주 자기 마음을 바라보셨나요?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내 안의 소리를 얼마나 놓치고 있었나요? 부처님은 말합니다.
타인의 삶에 휘둘릴수록 자신의 길은 멀어진다고. 그러니 잠시 멈춰보세요. 무엇을 향해 그렇게 바쁘게 달려왔는지, 그 끝에 진짜 원하는 것이 있었는지. 속도가 빠르다고 목적지가 가까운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천천히 걷는 이가 가장 단단한 발자국을 남깁니다. 고요한 마음이란 남과 비교하지 않고 스스로의 길을 담담히 걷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남이 뭐라 하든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등불을 바라보는 힘이 됩니다. 세상은 계속 바뀌고 사람도 변하지만 고요한 마음에서 우러난 결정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이 애쓰는 것도 더 열심히 견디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 안에 이미 있는 그 고요함을 다시 꺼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그 마음을 연못 속 맑은 물이라 하셨습니다. 흐리고 요란한 물 위로 바람이 지나간 후에야 그 물속 깊은 진주를 볼 수 있다고. 당신은 이미 그 진주를 지녔어요. 다만 너무 많은 소음에 그 빛을 잠시 놓쳤을 뿐입니다. 숨을 고르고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건 세상이 아닌 당신이 오래도록 숨겨온 가장 진실한 말입니다. 그 말을 이제는 당신 스스로 들어주세요. 다시 고요해질 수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자비입니다. 당신이 지닌 마음은 이미 완전합니다. 우리는 자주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조금 더 갖춰야 할 것 같고, 조금 더 나아져야 할 것 같고, 그래야 사랑받을 자격이 생기는 것 같지요. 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 본래부터 완전한 마음을 지닌 존재라고, 지금의 당신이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어디에도 도달하지 않아도 그대로 존귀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자꾸 바깥에서 가치를 찾으려 하지만 부처님은 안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마음 안에 이미 갖추어진 지혜와 자비, 그 씨앗이야말로 당신이 지닌 가장 크고 귀한 보물입니다.
그 보물은 세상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잊혀지지 않고 흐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이 거칠고 날이 추워질수록 그 빛은 더욱 또렷해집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깎지 마세요. 누구의 삶도 완벽할 수 없고 누구의 마음도 흠없이 매끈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당신의 흠조차 하나의 꽃잎처럼 여기셨습니다. 그 흠이 있었기에 연민이 자라고 그 상처가 있었기에 다정함이 피어난다고. 당신은 바뀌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충분히 아름다운 길 위의 연꽃입니다. 다만 그 아름다움을 스스로 외면하지 않기를, 그 연꽃을 누구보다 당신 스스로가 가장 먼저 바라보기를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안의 빛을 외면하는 자는 어둠을 피하지 못한다고. 하지만 스스로를 인정한 자는 그 어떤 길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모든 마음, 슬픔과 기쁨, 후회와 다짐, 그 모든 것이 합쳐져 한 송이 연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누구의 연꽃도 똑같이 피어나지 않듯 당신의 삶도 당신만의 색으로 천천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조금 삐뚤어도 괜찮습니다. 조금 더디어도 괜찮습니다. 꽃은 결국 자기 시간을 알아서 피어납니다. 한번 크게 다치고 나면 사람은 다시는 누군가를 믿지 못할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마음에 들이는 일이 예전처럼 쉽지 않지요. 조심스럽고 망설여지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마음을 닫는 일이 익숙해집니다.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단단한 껍질을 지닌 씨앗에 비유하셨습니다. 밖에서 보면 닫혀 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새싹으로 자라날 생명이 숨쉬고 있다고. 당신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상처가 남긴 흔적 속에도 다시 피어나려는 생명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했기에 그만큼 아팠던 거고 그 아픔은 당신이 진심으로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고. 다만 그 형태가 변하고 그 방향이 달라질 뿐이라고.
당신이 아직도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여전히 사랑을 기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은 때로 멀어진 자리에서 피어나기도 하고 이별 후에야 비로소 진짜의 얼굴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헤어진 인연 또한 깊은 인연이라 말씀하셨어요. 그 인연 덕분에 당신은 더 다정한 사람이 되었고 더 조심스러운 말투를 갖게 되었으며 누군가의 마음을 가볍게 넘기지 않게 되었으니까요. 당신은 이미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지니고 있어요. 다만 그 사랑은 예전보다 더 천천히, 더 깊이 뿌리내리겠지요. 그건 어쩌면 이전보다 훨씬 단단한 사랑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가장 큰 자비는 자신에게 향하는 사랑이라 하셨습니다. 타인을 용서하듯 자신의 실수도 조용히 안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꼭 누군가에게 주는 것만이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자신을 다정히 바라보는 것도 가장 순수한 사랑의 형태입니다. 당신이 언제가 되었든 다시 누군가를 향해 마음을 열게 될 그날, 부처님은 아마 조용히 웃고 계실 겁니다. 그 사랑은 이미 오래전 당신 안에서 자라고 있었던 것이니까요. 모두가 환한 얼굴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누구나 마음 한편엔 그늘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밝아도 속으로는 수없이 흔들리는 당신, 그 그늘은 삶이 당신에게 남긴 흔적이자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조용히 견뎌온 시간의 기록입니다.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해가 지고 난 후 드러나는 별빛에 비유하셨습니다. 빛이 사라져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다고. 당신이 지금 겪는 어둠은 삶이 당신을 벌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의 별빛을 스스로 발견하게 하려는 초대입니다. 세상은 밝은 것만 보려 하지만 부처님은 어두운 마음을 직면하는 용기를 진짜 자비라 하셨습니다. 당신의 그늘은 당신이 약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오랫동안 누군가를 위해 웃어야 했고 아무도 모르게 속으로 울어야 했던 깊은 마음의 결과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어둠 속에서 꺼내지 않은 마음은 결국 자신을 파고들어 상처로 남는다고. 당신은 이제 그 마음을 외면하지 말고 조용히 마주할 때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그늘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그늘 속에 갇혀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늘을 품고도 빛을 잃지 않는 존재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속 어둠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 속에 등불 하나 켜두라고. 그 등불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흔들려도 약해도 그 빛이 머무는 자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니까요. 그늘진 날들 덕분에 당신은 누군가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더 단단한 눈빛을 갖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걷는 길에 아직도 어둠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아직 밝혀야 할 마음의 방이 있다는 뜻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하나씩 조용히 그 방을 열어가는 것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은 언제나 그 어둠의 끝에서 당신이 스스로를 끌어안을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무언가를 끝낸다는 건 늘 익숙한 아픔을 동반합니다. 손에서 놓는 그 순간 비워진 자리가 유독 크게 느껴지지요. 관계든 일이든 혹은 오래된 기대든 끝을 인정하는 일은 자신을 한 번 더 무너뜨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끝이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름의 시작이라 하셨습니다. 연꽃은 시들어도 그 씨앗은 또 다른 꽃을 준비하고 햇살은 저물어도 다음 새벽을 예고하지요. 당신이 놓은 것들, 그 아쉬움 속에도 분명 새로운 숨이 숨어 있습니다. 무언가를 포기했다고 느낄 때 사실은 더 이상 자신에게 맞지 않는 것을 조용히 놓아주는 용기를 낸 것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무너진 탑 위에 다시 등불을 밝히라고. 이전과 같지 않아도 새로운 빛은 거기서부터 시작된다고. 끝이라는 말에 지친 당신에게 부처님은 연등 하나를 건네십니다. 그 등불은 어둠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불입니다.
지금 당신이 지나온 시간들이 고통만 남긴 것 같아 보여도 그 속엔 여전히 자비와 이해, 연민과 성장이 숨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많이 걸어왔어요. 그 걸음 하나하나가 당신을 지금 이 자리에 데려왔고, 이제는 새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주게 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속삭이십니다. 무언가 끝났다고 느낄 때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보라고. 그 자리는 늘 무언가가 다시 피어나기 전 가장 고요한 시간이라고. 당신의 삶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의 끝에서 오늘의 시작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지나간 것들을 떠나보낼 수 있는 사람만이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건 비워내는 고통이 아니라 다시 채워질 자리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이 어디로 가든 그 걸음은 헛되지 않을 겁니다. 그 마음속 등불이 다시 피어날 연꽃을 밝혀줄 테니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